예뻐요, 예뻐. 아, 요 제품도 명작이죠. 이제 점점 밑으로 내려가면 내가 몰랐던 제품들이 계속 나올 거거든요. 아이고, 떨어지지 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제가 구매했던 제품들을 여러분들이랑 같이 공유하는 영상입니다. 여기 뭉탱이 이렇게. 와, 팔월에는 영상을 한번 찍었어서 이 제품들은 다 구월, 시월, 십일월 지금 중반까지 제가 구매했던 제품들이고, 신었던, 입었던 제품도 있어서 그런 것들은 좀 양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워셀브즈 셋업 제품인데 이렇게 좀 스포티하면서 캐주얼한 자켓 형태로도 있고 팬츠나 또 블레이저가 따로 있어서 이 세 가지를 구매하시면은 다른 맛을 여러 가지를 낼 수 있는 스타일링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서비스도 그때 구매하러 갔을 때 너무 좋아가지고 성수역 근처에 있는 아워셀브즈 스토어 한번 예약하시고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뭐 이런 버튼 형태라던가 신경 쓰는 부분들이 많아서 저는 굉장히 만족을 했던 제품이거든요. 요거는 제가 크림에서 구매를 했고 삼십구만 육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이 덩크 이번에 나오는 시리즈들이 퀄리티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면은 퀄리티적이면은 포기를 하세요. 여기 앞코에도 이렇게 뭔가가 톡 찍혀 있고요. 정발가가 그렇게 높진 않아서 그런 부분은 뭐 항상 나이키를 구매했던 입장으로서 당연하다. 그래도 이 제품을 하나쯤 갖고 있으면은 제가 또 스타일링 작업도 하고 여러 가지 영상 활동도 하니까 필요할 것 같아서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요거는 제가 어저께 또 신었는데 예뻐요, 예뻐. 여러분 사카이 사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끈이 두 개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텅 부분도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고 창도 두 개로 되어 있는 것처럼 연출이 되어 있고, 발렌시아 같은 경우는 사진상으로 예쁘다 사야겠다 했는데 실제로 보고서는 저는 한 족도 구매하지 않은 신발이거든요. 사진이 맨 처음에 나왔을 때랑 그 다음이랑 좀 마음에 안 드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 제품은 내가 생각한 그대로다. 여기 부분이 메쉬 소재로 된 게 가을에서 겨울 넘어가는 시즌인데 이런 부분은 굉장히 안타까운 것 같아요. 여름에 나왔으면 더 많은 인기를 끌지 않았을까? 트래프샵에서 구매를 한 제품인데 This is Never That 모자예요. 근데 이 모자가 컬러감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던 제품이고 깊이가 되게 깊은 음, 모자입니다. 뭐 모자를 이렇게 써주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후디를. 이 팬츠는 되게 특이해서 샀어요. 소화하기 힘들고 웨어러블하게 입기 좀 힘들 제품이기는 해요. 하나쯤 갖고 있으면 공부도 될 것 같고, 아, 이렇게 팬츠를 만들 수도 있구나 라고 생각해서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네, 요거는 제가 혼라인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제가 요즘에 캠핑을 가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해서 캠핑 갔을 때 불멍 때리면서 고기 구워 먹을 때 요거 한번 쓰고 있으면 살짝 캠핑 그 감성 제대로 날 것 같아서 구매를 했거든요. 깊이가 이렇게 깊은 비닐을 사용을 하면은 그 느낌 환경을 제대로 어, 나타낼 수 있을 것 같다. 명품입니다. 루이비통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제가 한번 신은 게 아니라 한번 신켰어요. 그 하이어뮤직 프로듀서 그루비룸이랑 같이 작업을 할 때 사용을 했었고, 청담 루이비통 매장에 아는 형을 따라가가지고 너무 예쁜 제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내가 신기보다는 영상이나 작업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큰맘 먹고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여러분들이 느끼는 루이비통 라인보다는 좀 더 제 취향에 가까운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역시 명품이라 그런지 퀄리티가 진짜 뭐 말할 게 없어요. 이것도 이제 크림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이야, 컬러감 좋다. 이 제품이 생각보다 가격대가 비싸게 형성되어 있지 않더라고요. 근데 전 이 제품 되게 예쁘다 생각하거든요. 진짜 코디만 잘하면은 포인트로 아주 제격인 제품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봄을 기다렸다가 봄의 코디에도 아주 안성맞춤인 제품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너무 만족해요. 아, 이 제품도 명작이죠. 요망한 번개. 이것도 크림에서 구매를 했고요. 사십오만 구천 원에 구매를 했고, 이거보다 더 가격이 떨어질 것 같진 않아요. 정말 많이 떨어져봤자 삼십만 원 후반대 정도 떨어질 것 같아서 제가 기다렸다가 구매를 했고요. 보통 프라그먼트랑 나이키랑 콜라보를 할 때 이 요망한 번개가 여기 엉덩이 부분 딱 찍혀서 나왔어요. 근데 이 제품은 뒤에도 큼지막하게 그런 점도 되게 좋았고, 신어봤을 때 기존 삼 번이랑은 달라요. 조던 삼 번 착용감이나 이 실루엣이 달라서 되게 만족했습니다. 살만한 가치가 있는가 이 매물가에. 근데 이 제품은 그 가격대에 충분히 살만한 콜라보 제품이고 가격이 그렇게 떨어지지 않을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냥 바라만 보고 있어도 예뻐. 으아. 아, 이거는 제가 개인 매물로 산 제품인데 제 기억으로는 팔만 원인가? 십만 원인가에 샀을 거예요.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폴리백을 해주셨네요. 귀여운 스티커도 주시고. 아, 이런 게 훈훈해, 개인 거래에서는. 제가 camo 패턴의 신발을 하나 사고 싶었는데 제 사이즈의 매물에 하나 딱 떠서, 아, 이거는 내가 그냥 갖고 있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구매를 한 중고 제품입니다. 스타일링 작업할 때 잘, 어, 쓸 것 같습니다. 이제 요거는 제가 이제 그 레디형 팝업 스토어 갔을 때 산 컵이에요. 요즘 캠핑에 좀 관심이 많아서, 아, 캠핑 갈 때 가져가야겠다, 감성템이다 라고 생각해서 비싼 건 못 사고 요거 하나 귀엽게 flex 했습니다. 덮개가 있어서 물이나 음료가 아니더라도 다른 것도 담아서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인테리어로도 꼭 캠핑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놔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모자는 그때 같이 구매한 비니입니다. 가격이 삼만 구천 원이고요. 캠핑 컨셉으로 한 제품의 비니이고, 여성분들이 귀엽게 쓰시기도 좋을 것 같고, 나는 컬러풀한 코디가 좋은데 좀 검정 비니보다는 포인트가 있는 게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자수로 퀄리티 좋게 포인트가 되어 있어서 피어 그 콜라보 팝업 스토어에 가셔서 한 번씩 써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한남동에 있는 맥클레즈 편집샵에서 구매한 모자 세 개인데, 처음에 매장을 갔을 때는 요거 하나만 구매를 했어요. 검정 컬러. 근데 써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어, 온라인으로 그레이 컬러랑 와인 컬러를 하나씩 더 구매를 했고요. 한남동의 맥클레즈 편집샵에 가면은 되게 친절하세요. 좀 고가의 제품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가보시고 한번 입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걸 쓰고 영상에 나왔을 때도 굉장히 모자 문의가 많았었는데 지폐가 호치케스로 탁탁 박혀 있거든요. 제가 지금 머리를 기르는 중이라서 숱이 많은 모발의 형태인데 원래 기존에 쓰던 모자들이 좀 안 맞는 경우가 많아서 이 제품 되게 넉넉하게 나와서 잘 맞더라고요. 이걸 드디어 까보네요.
피어 오브 갓이랑 컨버스랑 콜라보한 제품. 컬러감이 너무 촌스럽고 예뻐서 제가 구매를 했는데 기분이 좋네. 나중에 <laughs> 발견하니까 소위 말하는 우동끈으로 되어 있어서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 이 신발 디자인은 굉장히 잘 맞게 조합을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제품 갖고 있는 사람들 다 만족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이 제품은 제 건 아닌데 제 원밀리언 댄서인 진리 생일 선물로 샀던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 전달을 못 해주고 있거든요. <laughs> 귀여워요. 올백 에어포스를 갖고 계셨던 분들은 올검 에어포스도 하나씩 갖고 있으면은 코디하기 좋다. 다음은 삼이칠로 예상이 됩니다. 제가 삼이칠 제품이 이 제품을 처음에 구매를 했었어요. 근데 너무 편하고 뉴발란스 삼이칠 진짜 잘 만들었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 블랙 컬러도 갖고 있으면 무조건 잘 신을 것 같아서 이 블루를 하나 사고 블랙을 하나 샀습니다. 아, 이것도 지금 까보네. <laughs> 자, 이거가 나왔거든요. 이렇게 두 족을 구매했었습니다. 그냥 덩크에 요새 관심이 많아서 옛날 추억이 느껴지고 이런 오리지널 컬러들은 구매를 해야죠. 코디할 때 사용을 하고 또 스타일링 작업할 때 사용도 하고 기분 내고 싶을 때 신고 싶어서 구매한 제품 두 컬러입니다. 전 덩크 로우보다 하이를 더 좋아하는데 더 낮은 가격에 매물가가 형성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의 스타일링이 가능하시다면 꼭 하나씩 갖고 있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컬러는 이 컬러. 아, 이 제품은 케이스가 너무 예뻐요. 나이키랑 콜라보한 제품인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나이키 일러스트가 되게 캐주얼하고 익살스럽게 들어가 있죠? 제가 원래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제가 원래 살려고 했던 그 시기보다 가격이 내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그냥 갖고 있어야겠다. 어떻게 보면 코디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연청이나 아니면 중청 데님진에 되게 루즈한 팬츠에 떨어뜨려서 입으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나이키에도 이렇게 일러스트가 들어가 있고 한쪽에는 나이키, 한쪽에는 일러스트가 들어가 있는데 일반적인 나이키랑 다르게 둥글둥글하게 일러스트로 들어가 있죠. 이건 뭐지? 아! 아, 요것도 사용했다. 아디다스랑 션스푼이랑 콜라보한 제품인데 너무 예쁘거든요? 이거 완전 예술이야. 근데 내가 샀던 가격보다 가격이 떨어졌어. 근데 이거 진짜 보는 사람마다 다 예쁘다고 했거든요. 근데 요게 단점이 있어요. 이 술이 여기 바닥에 밟히면 뭔가 끊어질 것 같아. 요즘에 또 플라워 패턴이 인기가 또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플라워 패턴에 뭔가 상의나 아니면 액세서리가 있다면 같이 조합해서 신어도 될 것 같고. 아, 이거 이거 이거는 그거예요. 제가 방송에서도 사고 싶다고 한 건데 러그거든요. 근데 요거를 제가 구매하려고 했을 때 품절이었는데 디엠으로 형 이거 재입고 된대 라고 해서 기다렸다가 제가 진짜 산 거거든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작기는 한데 뭐 선물용으로 좋을 것 같고. 이상한 냄새 나. <laughs> 제 제품만 그런 건지 잘 모르겠는데 되게 쾌쾌한 냄새가 나고요. 인테리어 할 때도 아주 좋고 뭐 벽에 이렇게 걸어놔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요거는 이제 혼라인에서 구매를 한 제품인데 비니 <laughs> 중독자여서 비니만 보면 달려들어서 사요. 별거 없어요. 그냥 여기에 좋은 가죽 퀄리티로 박혀있는 제품인데 항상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각자 두상과 헤어스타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써보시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추천하는 걸로는 좀 많이 한계가 있고요. 여러 가지 비니 형태를 갖고 계시는 것이 비니를 잘 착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오프너샵에서 구매를 한 제품인데 캠핑이나 차박할 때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소재 자체가 되게 여름에 쓰기 좋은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고 마지막 한 개 남은 거 샀거든요. 요 컬러를. 근데 다른 편집샵에도 입점되어 있으니까 한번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오프너샵에서 구매한 바지인데 빈티지한 팬츠예요. 근데 디테일이 되게 많아요. 러프하게 다 이렇게 처리를 했어요. 일부러 끊어진 것처럼. 이쪽에 이렇게 후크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후크를 잠갔을 때 이렇게 해서 채우는 거거든요. 이런 단추도 되게 러프한 느낌이에요. 포켓 형태도 되게 특이하고요. 바지 패턴도 흉내내기 어려울 정도로 특이하게 되어 있어서 제가 입으면서도 공부가 될 것 같은 음, 아이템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구매했던 쇼핑 리스트 공유를 했고요. 뭐 스타일에 맞으시거나 아니면 몰랐던 제품들을 알게 돼서 좀 도움이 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쇼핑 리스트 시간에 만나보도록 합시다. 안녕.